오늘 김밥은 진짜 쉽게 말아볼게요. 최근에 좀 충격이었던 김밥이 있는데요. 오이를 밥에 쓱쓱 비비더라고요. 이거를 소금, 올리고당, 식초에 버무려서 15분 정도 절여줬어요. 그 사이에 계란 풀어서 계란말이 구워주고 스팸도 썰어서 맛깔나게 구워 놓을게요. 와, 물이 이만큼 나왔는데 최대한 꾹 짜서 그대로 밥에다 넣고 참기름 소금 간해서 비벼주면 의외로 엄청 맛있더라고요. 숙이네 김 반 잘라서 깔아놓고 오늘은 이걸 사용할 건데요. 김 끝에 딱 놓고 밥 넣고 꾹꾹 누르고 스팸 계란말이 스르륵 넣고 다시 밥 얹어서 꾹꾹 눌러 쏙 빼면, 사실 이게 맛있을까 반신반의했는데 이 오이밥이 진짜 킥이네요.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미쳤어요.
다인이가 한 입 먹더니 엄마, 이건 도시락 금지야. 너무 맛있어서 친구들 줄 게 없대요.
역시 이 조합은 국룰이죠.
먼저 뜨끈한 밥 한 공기에 간해서 쓱쓱 비벼 놓을게요. 계란 후라이 2개도 얼른 구워놓고 스팸 작은 거 꺼내서 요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달궈진 팬에 올려 노릇하게 앞뒤로 잘 구워주고 이건 꺼내놓을게요. 여기다 그대로 김치 볶으면 더 맛있는데 대파 있으면 가위로 쫑쫑 썰어주고 참기름 반, 설탕도 요만큼, 후추 톡톡 맛있게 볶아주면 재료 준비 끝이에요. 이걸 조합해줄 건데 김밥김은 반 자르고 한 장은 가로로 가운데에 밥을 눌러서 다른 한 장을 세로로 붙여주세요. 위쪽 김에다 밥을 얇게 깔고 스팸 2개 나란히 볶은 김치 싹 덮은 다음 계란 후라이 치즈 한 장 딱 올리고 양 날개 접어서 꾹꾹 붙일게요. 위쪽 딱 잡고 포개주면
이거 하나 들고 먹으니까 완전 편한데요? 이거 하나면 한 끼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스팸을 단짠하게 졸였더니 아이랑 남편이 폭풍흡입하는데 아, 이게 또 뿌듯하네요. 먼저 스팸은 적당히 두께감 있게 스틱으로 잘라줄게요. 후라이팬에 노릇하게 구워주면 그냥 흰밥이랑 먹어도 맛있는데 간장, 맛술, 올리고당, 물 추가해서 단짠하게 졸여주면 이게 더 맛있어요. 계란 3개에 소금 후추 쳐서 풀어주고 살짝 도톰하게 구워줄 건데요. 사각팬에 약불로 굽다가 반 딱 접어서 붙여주면 퐁신퐁신 노랑노랑한 게 김밥의 찰떡이죠. 길쭉하게 썰어줄게요. 밥에 간해서 비비고 숙이네 김 4등분해서 한 입 크기로 밥 얇게 깔아주면 딱 좋아요. 요즘 제일 고민되는 게 다인이 아침에 뭐 해줄까인데 요런 메뉴 몇 개만 쟁여두면 아침이 진짜 편한 게
아이들이 무조건 좋아할 맛. 짠!
바쁠 때는 이렇게 간단한 게 진짜 최고죠. 만드는 건 간단하지만 비주얼은 정말 그럴듯해서 다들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니까요. 먼저 스팸 꺼내서 평소보다 좀 더 얇게 썰어줄게요. 달궈진 팬에 올려서 중불에서 앞뒤로 뒤집어가며 구워줬어요. 살짝 갈색빛이 돌아야 맛있더라고요. 옆으로 살짝 밀어놓고 계란을 이 위에다 바로 까주고 소금 쳐줄게요. 그리고 팬 전체에 넓게 펼쳐줍니다.
계란이 익어가면 스팸 위에 슬라이스 치즈 반장하고 조미김 한 장 얹고 밥을 두 숟갈 떠서 얹을게요. 계란을 반 접어서 천천히 위에 포개주고 뒤집어가며 완전히 익혀주세요. 와, 언제 다 만들어졌지 싶을 정도로 엄청 쉽고 간단하죠? 만들 때 한 번에 여러 개 구워서 밀프렙으로 쟁여놓으면 그때그때 먹을 수 있으니 너무 편해진답니다. 와, 진짜 천재인데요? 아니, 이거 줄줄이 비엔나 같은 게 줄줄이 밀프렙이래요. 요즘 방학이라 하루가 부족한데 초스피드 밀프렙으로 우리 시간도 지켜주자고요. 그래서 만능 치트키 스팸을 한 캔 꺼냈어요. 봉지에 넣고 주물주물 빠르게 으깨서 팬에 달달 볶아줄게요. 옆으로 쓱 밀어두고 계란 5개 톡톡 깐 다음 다진 대파 솔솔 뿌리고 소금 쳐서 그냥 막 섞어주세요. 스팸도 마구 섞어버리고 밥 3공기 투하. 간장 둘, 참기름 둘, 깨는 무조건 많이. 한 숟갈 먹어보니 간이 좀 심심해서 굴소스 둘 추가했어요. 조금만 식혀줄게요. 이제 집에 있는 도시락김 아무거나 꺼내서 일단 김을 부어버리고 이 통을 사용할 건데 여기다 김 깔고 볶음밥 양껏 넣어 꾹꾹 누르고 김 살포시 덮어주기. 랩을 쭉 당겨서 펼쳐놓고 랩 위에 탁탁탁 한 방에 접어서 자르면 순식간에 끝났죠? 가위로 하나씩 쓱쓱 잘라 통에 넣어 꺼내 먹으니 정말 편해요.
너무 맛있어.
이거 만들어서 식탁에 뒀는데 애들이 왔다 갔다 하더니 다 사라졌지 뭐예요? 언제 다 먹었지?
역시 이건 잘못될 리 없는 맛이에요.
먼저 스팸 꺼내서 얇게 자르고 3등분해서 한입 사이즈로 만들게요. 뜨거운 물로 데쳐주고 달궈진 팬에 올려 뒤집어가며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밥 2공기에 좋아하는 후리가케랑 참기름 둘 넣는데 없으면 참기름 둘, 소금 깨 뿌려서 간해주세요. 동글동글 뭉쳐줄게요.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사이즈.
계란 3개 톡톡 까서 소금 치고 슉슉 풀어주세요. 김은 먼저 3분의 1 잘라주고 4번 접어 얇게 김띠로 자를게요. 팬에 기름은 아주 조금만 두르고 약불에서 김띠 놓고 계란은 숟가락으로 조금씩 떠서 넓게 펴바르면 서서히 익어요. 재빠르게 스팸 놓고 주먹밥 얹고 끝부터 돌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대량 생산해놓고 접시에 예쁘게 놓아주면
역시 이건 잘못될 리 없는 맛이에요.